그치.
너무 사이다 얼음 해가지고 너무
자, 보자. 일단 오늘 하는 게 건포도 아니?
산포도.
그렇지.
건포도.
Wow, amazing, bro.
오케이.
바다포도.
자, 산포도가 뭔지부터 한번 약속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자, 산포도가 뭘까?
포도가 뭐죠? 산포도.
산포도 이야기해봐라.
두 변량 간의 관계를 나타내는 그래프.
아니지, 이건 산점도지.
그래, 친구야.
야, 이거 머리에 총 맞았네. 야, 너네 이거 아직 안 배웠어?
저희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친구.
저희 산포도 아직 안 나왔는데.
아, 그래? 자, 이렇게 해보자.
뭐, 말하는 거야.
산포도는 대표값으로부터 뭐로부터?
대표.
대표값. 이 기준으로부터 흩어져 있는 정도를 어, 나타낸 수다. 대표값으로부터 흩어져 있는 정도를 뭐했다?
나타내는.
나타낸 수. 그럼 대상은 변량이. 그럼 변량이 대표값으로부터 흩어져 있는 정도를 뭘로? 수로 표현했다라는 거거든. 그럼 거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야? 분산이야. 그 다음에 뭐야?
표준 편차.
그렇지.
Yeah.
어, 좋아요.
네.
그래서 얘를 variance라고 그러거든요.
Variance.
영어로 얘를 standard
Standard
deviation이라고 해요.
deviation.
Definition.
이걸 왜 적었냐면 이 분산이랑 이 표준 편차를 영어로 우리가 앞글자를 따서 쓰잖아. 근데 이게 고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랑 좀 달라. 그래서 잘 봐봐봐. 이 고등학교 말고 중학교 때는 S 쓴다. 표준 편차 뭐라고?
S.
S 쓸 거다. 그럼 분산은 V 쓸 거냐? 아니다. 어, 조금 이따 이야기해 줄게. 알았지? 자, 그럼 잘 봐라잉. 왜 갑자기 산포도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한번 찾아볼게. 음. 혹시 이유도 이야기 미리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니? 없어? 자, 그럼 이렇게 볼게. A 반, B 반, C 반이라고 할게. 몇 반이 있다?
세
제발.
세 반에 어, 어, 출산율 저하로 한 반에 다섯 명씩으로
반이요.
예?
줄었어.
반, 반인데 천, 출산율.
어, 반으로.
아, 확인.
아.
야, 대충 철저히 좀 들어줘.
어디 빠.
십 점 삼십 점, 오십 점, 칠십 점, 구십 점 총 다섯 명의 시베리안들이 있는데 요렇게 받았대. 얘도 다섯 명이야. C반도 몇 명이야?
다섯 명.
다섯 명이야 라고 칠게. 자, 그럼 얘는 어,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이라고 칠게. 그 다음에 이 C는 사십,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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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이라고 칠게. 자, 그럼 첫 번째 <clears throat> 우리를 자료라고 그러거든. 자료를 수치로 만든 거, 수치화한 걸 뭐라 그러고?
표.
변량.
아, 변량.
돌았네.
정답.
변량이라 그러잖아.
예.
그럼 이 자료를 내가 뭔가 특징, 경향을 나타낼 때 우리가 뭘 써? 직전에 배웠던 거? 이 자료를 대, 어, 대표값.
산.
아씨, 말했다. 대표값이라고 그러잖아. 그럼 대표값에 제일 일반적으로 쓰는 게 뭐야?
네.
분산. 표준 편차.
평균.
아, 평균이구나.
에이, 진지할 때는 진지해야지. 평균이야.
아, 평균이네요.
평균이야.
아, 평균 중앙값.
자, 그럼 다시 갈게. <clears throat> 지금 A, B, C를 우리가 드는 이유는 왜 갑자기 산포도가 필요하게 되는가에 대한 이해거든? 그럼 자료가 A, B, C 세 반이 있었단 말이야.
네.
그럼 얘 평균이 얼마냐?
네.
변량들을 싹 다 모아고 총합 구해가지고 이 변량의 개수만큼을 나누잖아.
더해. 더하고.
네.
네.
그럼 얼마야?
오십이요.
오십이야. 가운데 값이야. 그래서 얘는 얼마야? 오십이야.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의 변량을 다 더했어. 그리고 얼마로 나눠? 오로 나눠. 그럼 평균이 얼마야?
오십이요.
걔도 오디.
어디?
오디.
음, 그렇지. 얘도
오십.
어디?
오십. 무슨 말이야? 변량의 총합이 싹 다 같다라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예.
근데 물어봤을 때, 야, A반이 잘해, B반이 잘해, C반이 잘해?
모르겠어요.
이.
아니, 그럼 너네 학일고등학교로 우리가 옮겨볼게.
네.
뭐 열 반이라고 칠게. 그럼 야, 저기 반이 이번에 제일 꼴등이래. 그럼 뭐로 이야기해?
평균.
평균이 제일 낮은 거 아니야?
네.
그럼 제일 잘하는 거는 평균이 제일 높은 거 아니야?
높아야 돼요.
얘 세 개 집단 A, B, C는 평균이 어때?
다 같아요.
같으니까 뭐 별 차이 없어 보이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실질적으로 뜯어보면 이 변량이 얘는 십, 삼십, 오십, 칠십, 구십이고 얘는 평균이 오십인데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이고 얘는 평균이 똑같은 오십인데 사십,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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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이란 말이야.
네. 네.
다르다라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 다름을 내가 뭔가 커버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산포도.
그리고 그 산포도라는 거는 이 변량이 하나하나 하나의 변량이 평균 기준으로부터 어느 정도 흩어져 있는 정도를 수로 나타낸 거라 그랬잖아. 그럼 여기 봤을 때 누가 고르게 잘하는 거야?
C.
그치, 평균에 가까우니까. 얘는 잘하는 애와 못하는 애, 못하는 애와 잘하는 애가 극단적이잖아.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성적이 뭐 아까 좀 더 고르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높아요.
몰라요.
고르다.
고르다.
여기까지 이해되나? 그럼
네.
네.
여기서부터 잘 들어줘. 첫 번째 너네가 체크 해야 될 게 어, 편차야. 적어. 두 번째가 뭐야? variance라고 하는 아까 이야기 드렸던 분산이야. 세 번째가 뭐야? 표준 편차야. 자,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이 편차라는 개념을 정의를 도입해야 돼. 편차가 뭐냐면 <coughs> 수치화한 자료 변량에서 뭘 빼는 거야? 평균을 빼는 거로 약속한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럼 첫 번째 이 자료를 해석해 보려고 그래.
네.
어, 다르잖아. 한번 해석해 보려고 그래. 그래서 첫 번째 무슨 차를 구해볼까?
경차.
엄마 차?
경차.
편차. 편차를 구할게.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잖아. 여기 변량은 얼만데? 십에서 평균 오십을 빼는 거잖아.
네.
이해하면서 또 얼마야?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사십.
Yes.
예. 마이너스 이십.
Yes.
빵.
빵. 이십.
Yes.
이십.
사십.
Yes. 예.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이십.
Yes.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빵.
빵.
십.
십.
이십.
이십.
빵 한 놈은 눈 달려있네.
마이너스 십. 빵, 빵, 빵.
십.
십.
이렇게. 여기까지 됐지?
네.
자, 그래서 방금 뭘 정의를 한 거야?
편차.
연차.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 첫 번째 편차에 대한 성질을 조금 살펴봅시다. 총 세 가지가 있고요. 한번 고민해 볼게요. 편차의 성질은 어, 우리가 자료 하나, 둘, 세 개를 다 해봤다? 근데 얘네 뭘 하면 약간 특징이 있냐 이거? 다 더해볼게.
예.
다 더하니까
영.
영.
다 더하니까 얘랑 얘랑 지워져, 얘랑 얘랑 지워져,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 다 더하니까 얼마?
영. 영. 영.
영이에요.
해서 이 첫 번째 성질이 제일 중요한 거야. 편차의 합은, 총합은 항상 얼마?
영.
영. 요거 꼭 기억해야 된다. 이해돼? 자, 두 번째로 물어볼 수 있는 거, 편차를 하나하나 구해보니까 뭐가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음, 뭐가 나올 수도 있고, 사실 뭐가 나올 수도 있는 거니?
양. 같다.
영이 될 수도 있는 거지?
네.
좀 살펴볼게. 자, 편차가 양이라는 소리는 무슨 말이냐면 정의 자체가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잖아.
예.
어? 야, 근데 뺐는데 양이래 라는 소리는 앞에 게 크다라는 소리 아니야? 그럼 당연히 뭐가 더 커?
네.
변량이 평균보다?
크다.
변량이 평균보다 크겠네. 자, 그러면 뺐는데 영이라는 소리는 변량과 평균이 뭐하다?
같다.
같다라는 소리네. 그러면 편차가 음이라는 거는 무슨 의미일까?
평균보다 야, 예,
작다라는 소리겠지? 여기까지 돼요. 자, 한 가지를 더 뜯어볼게요. 어떤 게 있냐면 절대값을 씌웠다라고 쳐.
예,
편차에, 편차에 뭘 씌운다고? 절대값 씌웠어?
절대값, 예,
절대값. 그럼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편차가 클수록 이 발생될 수 있을 거고, 뭐 할 수 있다?
작을수록
작을수록이 가능하겠지? 한번 생각해봐. 편차가 커. 어, 잘 모르겠다. 한번 보자. 요거야. 야, 사십이야. 편차가 사십 나왔고 얘는 이십이야. 그럼 어떤 특징이 있냐면 평균의 기준이야. 평균. 평균으로부터 이십은 좀 더 가까이 있고 얘는 멀리 있는 거야.
멀리 있어요.
음이더라도 절대값 씌울 거니까 양으로 바뀌어. 그럼 얘는 얘보다는 평균으로부터 얘가 더 가까이 있는 거지?
가까이 있어요. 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볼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생각해봐. 편차가 클수록 평균으로부터 어, 멀리 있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자, 편차 제곱, 아, 제곱이 아니라 절대값이 작을수록 평균으로부터 어, 가까이 있다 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만 하면 돼.
멀리 있다. 가까이,
이해돼?
예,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어? 괜찮지?
네,
일단 여기까지. 자, 두 번째. 분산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거든요.
네,
얘도 약속이에요. 자, 분산이 뭐냐면 한번 잘 봐봐. 흩어져 있는 정도를 내가 하나의 수로 내가 표현하고 싶단 말이야. 근데 편차를 끌고 왔단 말이야. 새로운 개념. 맞지? 근데 얘 다 더하니까 얼만데?
빵.
영,
빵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편차에 내가 평균 구한다라고 쳐? 그럼 다 더했어. 오로 나, 어, 오로 나눌 거야. 근데 분자가 얼마가 돼? 영이야. 그럼 얘도 영? 얘도?
영,
영,
얘도?
영,
영.
비교 좀 해보려고 했더니 비교가 돼, 안 돼? 안 되잖아.
안 돼요.
그래서 뭐 할 거냐면 편차는 쓸모가 좀 없을 것 같다 해서 걔를 뭐 할까? 제곱해서 분산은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라고 대답을 해줘야 된다. 알겠냐? 그러니까 편차의 평균이 아니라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야. 그럼 다시 편차를 제곱하면 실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예,
그러면 당연히 얘는 분산은 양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평균이니까 양수의 평균 영이 될 수도 사실상 있고 음은 안 되는 거야.
있다, 안 된다,
그러니까 양. 여기까지 이해돼?
됩니다.
자, 그럼 얘도 갈게. 표준 편차. 일단 이렇게 적어놔라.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얘는 음, 얘는 루트 이거 뭐라 불러? 양의 제곱근. 맞지? 여기에 뭐 집어넣을 거냐면 분산.
분산.
그러니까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 표준 편차다라고 생각해주면 돼. 이해됐고?
네.
그래서 이렇게 약속한다에 표준 편차는 뭐라고요? 아까 S자 따가지고 S.
S.
야, 그럼 얘가 S면 루트 분산이 S면 이 분산 구하고 싶으면 얘를 뭐 하는 거?
제곱.
제곱하는 게 분산이니까 얘는 S 제곱.
제곱.
이해돼?
네.
평균은 mean이라고 해서 M이라고 쓸 거야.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엄마지?
예.
예.
음, M이네.
M E.
간다. 분산은 그래서 S제곱, 표준 편차는 S. 여기까지는 돼?
예.
그럼 갈게요. 자, 그럼 이 편차 제곱 구할게요. 얘 얼마예요?
백육.
천육백.
오케이. 홀리 좀 어때 수가?
가요.
좀 크네? 이거 얼마?
사백.
Yes. 양이네?
빵.
영이네?
사백.
사백이네? 천육백이네. 얘도 구할게.
사백.
사백, 백, 빵, 백, 사백이겠다.
백.
얘는 백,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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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여기까지는 돼?
네.
그럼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얘네들을 싹 다 뭐 할까?
더해요.
더해가지고 얼마로 나눌까?
오.
변량의 개수 오로 나누겠지?
네.
이거 얼마야? 이천, 이천이니까 얼마?
천, 천, 사천.
사천을 오로 나누면 해서 팔백을 우리가 뭐라 불러?
팔백.
분산이라며. 그럼 뭐라고 적는다며? S 제곱이라며. 알겠냐?
네.
그럼 S를 구하려면 당연히 뭐 해? 양의 제곱근이라고 씌워주면 되는 거라며.
네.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갈게. 그럼 분산 S제곱을 구할게. 그럼 다 더해. 오백, 오백이야. 그럼 천이야. 오로 나누면 얼마지? 이백이 되겠죠?
네.
그럼 S라는 표준 편차는 루트 이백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이 자료 C에 대해서 표준 편차 분산을 구할게. 그럼 이거 다 더해. 얼마밖에 안 돼? 이백밖에 안 돼. 근데 걔를 얼마로 나눠?
오.
얼마지? 여기까지는 이해되냐?
네.
자, 그럼 봐봐. 이 밑에 거는 없다라고 생각해봐. 위에 거만 생각해봐. 팔백이라는 수가 나왔지.
네.
이 이백 나왔고 사십이지. 이걸 뭐? 어디 갔냐? 이거 수야. 어, 어. 뭐야? 분산. 근데 봤더니 팔백? 꽤 커. 이백? 그나마 나 사십? 커 그래도. 그래서 너무 크니까 여기에 뭐 씌우겠다? 루트. 그 숫자의 루트를 씌우면 예를 들어서 백이면 루트 씌우면 뭐가 돼?
십.
십. 더 작아지잖아.
네.
그러니까 얘가 비교하는 게 편해? 작은 수 비교가 편해?
작은
작은 수가 편하니까 당연히 표준 편차를 끌고 오게 되는 거야. 그래서 루트를 씌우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네.
거기 하나 더 추가를 할게. 예를 들어가지고 얘는 점수잖아, 단위 자체가. 그럼 이 변량이 점수야. 근데 거기 평균을 뺐지. 그리고 걔를 뭐 했어? 의미 없으니까 제곱해가지고 평균했지.
네.
그러니까 생각해봐봐. 그러면 점수 두 번 곱한 게 제곱이거든? 그럼 단위 생겨? 없어. 그래서 첫 번째, 분산은 단위가 없어. 그럼 점수 제곱이니까 없어. 근데 거기에 양의 제곱을 루트 씌우면 뭐가 돼? 다시 점수가 돼. 그럼 당연히 표준 편차는 뭐?
단위를 기입해줘야 돼. 원래 변량의 단위를. 이 차이도 이해를 해야 돼. 이해되고?
네.
자, 그럼 볼게요. 그럼 이제 흩어져 있는 수를 내가 표현하는 것까지 알았어. 그럼 거기에 대해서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돼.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아, 멍치고 있을 거는데 작을수록 어떤 특징이 있을까?
가까워요.
편차가 작을수록 편차도 작을 거고, 편차가 작으면 작을수록 평균에 가까이 있다라는 거야.
가까워요.
흩어져 있는 정도가 가까이. 그럼 얘는 다 몰려 있으니까 얘가 성적이 뭐 할까? 고른 거고 얘가 안 좋은 거지.
몰라요. 네.
고르지 않은 거. 이해돼?
네.
그러니까 분산이 숫자가 작을수록 평균에 가까이 있다, 멀리 있다?
가까이 있다.
가까이 있다. 요거 이해, 여기까지 이해돼?
네, 돼요.
음. 일단 여기까지 해봐봐. 지금 몇 시? 야, 누가 뻑뻑뻑거려. 강냉이 털어줘?
아니요.
가까이
지금 시간 몇 시, 몇 시니?
지금 사십구,
사십구.
어?
사십 분이요.
사십 분이야?
예.
아, 좀 빨리 해야겠네. 어... 실제 어떻게 쓰일지 한번 정리해볼게. 음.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요거 구하라. 뭐 구하라? 분산. 그럼 분산은 뭐의 평균이야? 편차 제곱의 평균이야. 맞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 편차는 뭐에서 뭐 빼기로 약속했어?
변량 빼기
전략에서
변량에서 평균 빼지.
평균. 예.
야, 그럼 봐봐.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면 내가 편차를 구해야 되거든? 그럼 변량에서 평균 빼야 되니까 이미 뭘 먼저 알아야 돼?
변량하고 평균.
어, 변량은 이미 주어져 있을 거니까 평균을 먼저 구해야 돼.
평균.
평균을 구하는 구조로 먼저 끌고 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뭘 구하고? 편차를 먼저 구해. 그리고 걔를 뭐해서? 제곱해가지고 뭘 구해? 편차 제곱. 편차를 먼저 구하고 그 다음에 제곱해가지고 뭐 구하고? 편차 제곱 구해가지고 싹 다 뭐해서? 더해서 뭐만 구하면 된다? 평균 구하면 되는 거라고. 이해돼?
네.
그래서 얘는 그냥 기본 문제. 여기까지는 돼?
네.
두 번째 이야기를 좀 잘 들어줘야 된다. 세 번째랑. 두 번째가 뭐냐면 음, 집단을 A반, B반이라고 한번 놓아볼게. 자, 그러고 분산이라고 적을게. 그러고 평균 먼저 적을게. 평균, 분산, 그 다음에 뭐 횟수라, 어, 명수라고 적을게. <clears throat> 요렇게 된 구조의 표를 줄 거라고. 그때 뭘 구하세요라는 문제냐면 분산 좀 또 구해줄래? 라는 소리야. 근데 이 분산이 뭐냐면 A반과 B반을 합친, 즉 두 반의 전체 뭘 구하라?
분산 구하라. 그러니까 원래 봐봐, 세팅이 얘 분산이 한 육, 얘가 한 사, 얘가 한 어, 작게 할까? 아, 삼, 얘가 한 오, 다섯 명, 세 명, 반. 여기 봐야 된다. 이 분산이 서로 어떻다? 다르지? 야, 그러면은 흩어져 있는 정도가 분산이 지금 뭐가 더 작냐? B반이 작지? 그럼 그 B반이 평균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각 평균 기준에서 서로 비교했을 때 흩어져, 흩어져 있는 정도 누가 가까워?
네. 비반.
얘가 더 가까워. 몰려있다는 소리야. 이해돼?
네.
그때 첫 번째 조건이야. 조건. 어, 조건이 뭐냐면 평균이 같을 때만 두 반의 전체 뭘 구할 수 있다?
분산.
분산. 이걸 이해부터 먼저 해야 된다. 자, 봐봐봐. 여기가 평균 m이라고 할게. m. 숫자가 뭐든 상관없어. 근데 이 두 개가 뭐 할 때? 같아야 된다라는 거다. 근데 내가 이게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A반과 B반의 전체에 대한 분산 구하고 싶지.
네.
그럼 생각해봐. 전체라는 건 얘, 얘 삼 더하기 오 전체 얼마로 나눠?
팔.
팔. 위에 있는 분자가 사실 뭐가 돼야 돼? 편차 제곱의 총 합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첫 번째는 왼쪽 A반에 대한 편차 제곱의 총합이 와야 될 거고, 두 번째는 B반에 대한 편차 제곱의 총합이 와서 그 두 개의 편차 제곱의 총합을 더해서 전체 몇으로?
팔.
팔로 나눠야지 전체 분산이 나올 거 아니야.
네.
이해돼? 그럼 생각해볼게.
네.
얘 세 마리다.
네.
얘를 x, y, z라는 변량이라고 할게. 그럼 생각해봐. x에 뭐 빼고 m 빼서 제곱, y에 m 빼서 제곱, z에 뭐 빼서 m 빼서 제곱 되는 거 아니겠냐?
네.
이게 A반의 뭐가 돼? 편차 제곱의 총합이야. 그럼 생각해봐.
네.
얘 총합을 이 몇 명으로 나누었을 때?
세.
세 명으로 나누었을 때 얘 아니야?
네.
이 합이 얘, 얘 곱한 열여덟 되겠지?
네.
그럼 여기도 얘 편차 제곱의 총합 구해야 되는 거잖아.
네.
그럼 얘를 음, A라고 할게. A 빼기 M의 제곱, B 변량에 대한 평균 빼고 제곱 해서 다섯 개니까 어디니? E 마이너스 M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얘의 총합은 분산과 얘를 뭐한 거?
아.
어.
곱한 거 되겠지. 그럼 당연히 이 두 개 더하면 팔로 나누면 전체 뭐가 구해져?
네.
분산이 구해지겠지. 근데 이게 되려면 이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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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이 싹 다 같아야지 당연히 분산이 되는 거야. 전체 분산. 그래서 얘가 왜 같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를 하고 앞으로 이렇게 구하겠다라는 소리를 기해, 어, 이해를 해야 되는 거다. 이해돼?
네.
네.
어... 마지막 하나 하고 쉬는 시간 줄게.
네.
요게 좀 중요하니까 잘 정리하자. 어, 일단은 얘도 어, 평균 구하고 분산 구하고 표준 편차까지 구하는 형태야. 근데 세팅 값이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가 여기 봐야 되는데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해서 엑스엔까지야. 이거 몇 개야?
N 개.
n개지?
네.
근데 이 자료에 대한 n개의 자료에 대한 뭘 주어, 주냐면 평균을 이미 줘. 평균. 그리고 걔가 m. <clears throat> 그리고 분산을 뭐라고 쓴다고 했니? S, 표준 편차의 제곱. 알겠어? 그 다음에 표준 편차를 뭐라고 한다고?
네. S.
S. 다시 간다.
S.
이 문제의 의도는 얘네 얘네 얘네를 구하세요라는 건데 주어지는 세팅값이 얘네 변량에 대한 자료 얘를 다 주는 거라고. 그때 뭘 구하세요라는 문제냐면 이런 거다. 좀 예를 들어 볼게. 일, 삼, 오, 칠, 구가 있다라고 쳐. 변량 몇 개 있는 거냐? 다섯 개인 자료야.
다섯 개.
그럼 여기에 평균이 뭐야?
오.
여기 누구나 이제 뭐 의심할 여지 없이 오잖아.
네.
여기 변량에 각각 똑같은 짓거리를 할 거다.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삼 더 할 거다. 이거 얼마 돼?
사.
칠, 팔, 십,
구, 팔, 팔.
이게 뭐 이상한 느낌인데? 팔이야?
네?
육이요, 육.
이거 누가 칠이라 그랬어?
가운데 아니. 누가 칠이라고 그랬어요?
내가 그랬어.
육입니다, 육.
미안하다.
십,
십, 십이, 십이.
얘 평균이 얼마냐라고 물어보면 얼마야?
팔,
뭘 말하고자 하는 것 같아? 내가 원래 변량에 똑같은 규칙에 삼을 다 더했지.
네.
그러면 수가 이렇게 수직선에 일 대일 대응됐다라고 했을 때 삼만큼 오른쪽으로 움직였지.
네.
이 평균이 얼마만큼 더해져 얘도?
삼.
삼. 그러니까 걔만큼 더해주면 돼.
네.
그리고 흩어져 있는 정도를 볼게. 원래는 이 간격이 얼마? 이.
이, 이,
여기 이. 그럼 평균 기준에서 얘 변량은 이 떨어져 있고 얘는 사 떨어져 있고 얘는 이 떨어져 있고 사 떨어져 있지.
사.
얘 더하기만 했을 때 얘도 이, 사. 변동 없지.
예.
그럼 흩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수는 삼 보더라며.
네.
분산은 얘나 얘나 어떨까? 같을 거야 라고 예상이 돼야 되는 거야.
가서요.
평균은 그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이 변량에 세 배 한다라고 할게. 세 는 아니지만 얘가 뭐가 되고?
삼, 구, 십오, 이십일, 이십칠.
삼, 그, 십오. 평균이 뭘까? 뭐 당연히 얘겠지. 원래 평균 기준에서 몇 배?
세 배.
세 배. 그냥 세 배 하면 되는 거야.
세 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흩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 한번 보면 아까는 이 떨어져 있었지?
예.
이거 뭐야?
육.
육, 얘 십이.
십이.
많이 떨어져 있네? 변화가 생긴 거야. 그럼 분산이 바뀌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알겠나?
네.
예를 든 거니까 여기 적어줄게.
네.
자, 그럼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까지 뭘 할 거냐면 첫 번째 어, B라는 수를 더하거나 빼든 똑같다. 더하는 거라고 할게. 다 더했다.
네.
얘는 변량이다 라는 거다. 숫자다. 그럼 여기에 뭘 구하고 싶다? 평균. 그리고 뭐? 분산. 그 다음
음.
표준 편차를 구해보고 왜 그렇게 되는지 확인하고 공식처럼 바로 대입할 거다.
음. 네.
그럼 평균 구하고 싶으면 이 변량이 하나, 둘, n개가 있는데 싹 다 뭐하고 더해서 n개로 총합 나누잖아.
네.
그럼 얘 다 더할 때 우리가 교환 법칙을 써가지고 엑스 원에서부터 엑스 투에서 엑스엔까지 모아서 계산해도 결합 상관없잖아.
네.
그 다음에 여기에 b가 총 몇 개 있는데?
N 개.
n개. 그럼 뭐가 돼? 비엔 되는 거 아니냐?
네.
n 나누면 얘분의 얘는 평균 아니야?
네.
그래서 평균 되고 얘분의 얘는 n 똑같이 있으니까 약분돼서 뭐가 돼?
B.
해서 더해진 만큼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라고. 아까처럼. 이해되고?
네.
근데 이 헛 흩어져 있는 정도는 어때? 간격은 더하면 영향 안 받잖아.
네.
얘는 뭐가 되고? 원래 거랑 똑같이 s제곱 s 그대로 유지될 거야. 이해되고? 그 다음에 엑스 원, 엑스 투 쭉 가가지고 엑스엔까지 몇 배 되면? <clears throat>
A.
이렇게 되면 평균도 당연히 바뀌는 거 아까 봤지?
네.
분산도 바뀌어야지. 흩어져 있는 정도 이 간격이 커질 거니까.
네.
그리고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에이가 수잖아. 뭐일 수도 있고 양일 수도 있고 영은 없어.
네.
음일 수도 있겠지. 그 두 개 다 기억해야 된다.
네.
생각해봐. 자, 그러면 얘는 평균부터 하자. A 다 들고 있을 거 아니야? 묶어, 묶어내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뭐로 총합? n으로 나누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얘가 뭔데? 엄마잖아. M. 그럼 A 얼마다? 평균 얼마라고?
네.
원래 평균에 뭐 하면 돼?
A.
A 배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분산도 바뀔 거 아니겠냐? 맞아요.
네.
네.
근데 분산은요, 당연히 편차 제곱에 뭘 하는 거다? 평균하는 거잖아.
네.
그럼 편차라는 건 변량에 평균 빼는 거 아니야?
네.
평균이 얘잖아. 그럼 얘에서 얘를 뺄 거란 말이야. 근데 뭐가 공통으로 있냐고?
A.
A.
A. 그럼 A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음, A로 묶어서 요렇게의 편차에 뭘 한다? 제곱. 맞아요.
네.
플러스 음, A로 묶어서 엑스 투 마이너스 뭐의 제곱? M의 편차에 뭐하고? 제곱. 이런 식으로 하겠지?
네.
쭉 가서 맨 마지막 게 뭐가 되고 A의 X의 N 마이너스 M의 제곱.
네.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여기까지는 돼?
네.
그럼 총합, 편차 제곱의 총합을 얼마로 나눠?
네.
여기까지는 돼?
네.
이거 지수의 분배 법칙 쓰면 A 제곱이잖아. 바깥으로 빼내도 상관 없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전체 가로에 A 제곱이라고 쓸게요.
네.
그럼 엑스 원에서 뭐 뺐어요? M 뺐죠?
네.
뭐 했어요 그걸?
제곱.
그럼 엑스 원에서 M 뺀 거의 제곱에 다 더한 값에 n으로 나눈 게 뭐라고 했으니까 그럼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가 돼?
S제곱.
S 제곱 해서 S 제곱의 원래 분산에 뭐만 곱해주면 돼?
A.
네.
A 곱해진 수에 제곱 곱해줘야 돼. 이해돼?
음.
네.
그럼 당연히 표준 편차다라고 하는 거는 루트 씌우는 거잖아.
네.
맞니?
네.
그럼 제곱의 루트 씌우면은 원래 표준 편차에 A가 양일 수도 있고 음일 수도 있으니까 뭐? 절대값. 요것만 기억하면 돼.
네.
여기까지가 일단 개념이야.
네.
됐지?
네.
십 분 쉬고 하자.